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공정한 선거 위탁관리하에 국민의당 당대표 및 최고위원 경선이 치러졌습니다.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일월 십오일 일산 킨텍스에서 치러진 국민의당 당대표 및 최고위원 경선에서 투표 및 개표를 위탁관리했습니다. 당대표와 최고위원 네 명, 전국 여성위원장과 전국 청년위원장을 선출한 이번 경선은 일월 이일과 삼일 후보자 등록을 시작으로 십오일까지 선거운동이 진행됐으며 일반 당원을 대상으로 한 에이아르에스 투표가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이어졌습니다. 또한 십삼일부터 이틀간에 걸쳐 실시된 국민 여론조사와 십오일 전국 당원대표자 대회에서의 대표당원 현장투표 과정을 통해 최종 당선자를 가리는 순서로 진행됐습니다. 약 만여 명의 선거인단이 참여한 이번 경선은 선거별 일 인 일 표지만 당대표 및 최고위원 선거는 이 인 투표, 여성위원장 및 청년위원장 선거는 일 인 투표로 형식이 혼용되는 형태로서 보다 정확하고 신속한 투개표를 위해 터치스크린 투표 시스템을 활용했습니다.
어, 종이는 옛날에 잘못 찍으면은 문제가 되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전자식으로 하니까 너무 편리하고 또 세련돼 보여서 좋아요.
아, 좀 불편했죠. 예, 그리고 줄도 많이 섰고요. 예, 그런데 에, 이 스마트폰처럼 아, 터치로 모든 걸 하니까 굉장히 그 아, 신속하고 정확하고 예, 빠르고 효율적이고 아, 세, 세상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한다 이런 걸 느끼겠습니다.
뿐만 아니라 중앙선관위는 원활한 경선 진행을 위해 투표관리 인력 백사십여 명을 투입해 사전 준비부터 경선 마무리까지 철저히 관리했으며 특히 시스템 시험 운영과 투개표 사무원 교육을 통해 보다 완벽한 경선이 이뤄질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. 앞으로도 국내 각종 선거관리의 공정성과 신뢰성을 확보하는 데 더욱 중점을 두고 깨끗한 선거 문화를 이뤄나가는 데 앞장서는 중앙선관위의 모습을 기대해봅니다.